하나, 가자! 올라, 올라. 가자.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나요?
저희 서핑을 해보고 싶어서요. <laughs> 저희 큰아이랑 같이 탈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아, Paddleboard라고 있는데 두 사람이 함께 타도 될 정도의 부력을 갖고
아, paddleboard. 슈니는 아직 아가라서 바닷물에 들어가는 건 위험해. 슈니는 앉아서 기다리세요. 강아지들도 많이 오나요?
네, 강아지들도 paddleboard 위에 올라서 주인분, 견주분이랑 같이 타고도 그래요.
안나야, 즐겨보자규. 많은 개들이 한 번에 일어나나요?
한 번에 다 가능해요. 얌전하게만 있으면.
얌전한 친구는 아닌데 큰일 났다.
이건 보드랑 자기 몸이랑 연결해주는 끈이에요. 장비의 명칭은 leash라고 하는 거예요.
아, 얘도 leash구나. 한나, 한나 목에 leash 하고 있잖아.
Leash라고 하는 장비고, 오, 보드질 잘해요. 우리 한나는 항상 여기에 있을 거예요. 여기. 이 손잡이보다 더 앞에 쪽에.
한나 손잡이 앞에.
네. 이게 보드의 손잡이에요. 그러니까 이 손잡이는 보드의 중심이라고 보면 돼요. 그럼 이
네가 좋아하는 물로 가자. 한나 올라. 한나 올라. 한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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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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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한나 올라. 한나 올라. 올라. 기다려. 야. 얼른 하고 싶어서.
위로 올라와.
한나, 한나 올라. 기다려. 기다려. 한나. 한나야, 너 구조견 아니다. 엎드려.
발이 8자가 되면 안 돼요. 11자 항상. 그렇죠. 그 방향 그대로 그냥 뒤에서 앞으로만. 뒤에서 앞으로. 그렇지. 잘 타시네요.
그런 거 같아. 잘 타는 거 같아. 처음 탔는데 완전 잘했어. 그죠, 선생님? 완전 잘 탔죠?
맞아요. 진짜 잘 탔어요.
아이고, 좋아. 내가 여기에서 이걸 또 꺼내게 될 줄 몰랐다. 한나가 털이 이중 모여가지고 고무장갑 갖고 빠빠빠빠빠빡 해야지 안까지 말라요. 아우, 이 몹쓸 애교. 아우, 야. 좋다고. 좋다고. 아! 한나! 한나, 이게 무슨 애교야?